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 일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시간을 좀 내어서 능동산, 그러니까 배내고개에서 능동산으로 와서 지금 밀양 어, 얼음골 케이블카를 지나가지고 이제 천황산 다와갑니다. 어, view가 좋아서 잠깐 멈췄는데 저기 전방에 보이는 데가 운문산입니다. 운문산. 그리고 저기 백호바위가 옆으로 비스듬히 보이는데 뭐 지금 옆에서 와서 그런지 뚜렷하게 안 보입니다. 그리고 어 멀리 천, 아, 가지산이 보이죠. 가지산이 보이는데 중봉에 가려가지고 살바위는 안 보이네요. 천황산이 저기입니다. 천황산 전방에 보이죠. 저기까지 가면 천황산입니다. 영남알프스 구봉 중에 한 곳이죠. view는 저기가 정말 좋은데 재약산과 천황산이 근거리에 있어 가지고 재약산이 선택된 것 같습니다. 천황산은 일제시대 때 그 이름 때문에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건 제 생각입니다. 자, 저기 신불산, 간월산, 멀리 운문산까지 조망이 됩니다. 오늘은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조금 확대를 해서, 자, 천황산이죠. 천황산. 예. 영축산하고 신불산 중간에 보이죠. 간월산도 보이고 가지산 보이고요. 운문산입니다. 운문산. 아래는 얼음골, 얼음골 사과 농장들이 많이 있죠. 자, 어, 천황산으로 해서 재약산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황산에서 재약산에서 또 한 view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마치고 또 천황산 가서 또 한 view를 한번 보고 하겠습니다..